2024학년도 6월 고2 전국연합학력평가 14번서부터 21번까지 해설입니다. 먼저 14번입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로그 값이 정의되기 위한 모든 정수 a 값의 합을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 로그가 정의되기 위해서는 일단 밑은 0보다 크고 1은 아니어야 합니다. 그리고 진수는 0보다 커야 됩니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 플러스 8이 x값에 관계없이 항상 0보다 크기 위해서는 이 2차식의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됩니다. 여기서 a의 범위를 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걸 만족하는 모든 정수 a들은 다음과 같고 이것들의 합은 27이므로 정답은 1번 27입니다. 다음 15번입니다. 좌표평면에 반지름이 r인 원이 있습니다. 직선 x equal 마이너스 2가 만나는 두 점 중 y좌표가 양수인 점을 a, y좌표가 음수인 점을 b라고 합시다. 두 동경 OA, OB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각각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코사인 알파는 다음 직각삼각형에서 구하게 됩니다. 빗변의 길이는 r이고 높이는 루트 r제곱 마이너스 4이므로 코사인 알파는 r분의 마이너스 2가 되고 사인 알파는 r분의 루트 r제곱 마이너스 4가 됩니다. 한편 사인 베타는 요 직각삼각형에서 구하게 되고 이때도 빗변의 길이는 r이고 높이는 루트 r제곱 마이너스 4입니다. 그래서 사인 베타는 r분의 마이너스 루트 r제곱 마이너스 4가 되고 코사인 베타는 r분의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주어진 조건에 이 코사인 알파는 3 사인 베타와 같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구한 것들을 대입하면 r의 제곱이 9분의 52임을 알 수 있습니다. 구하고자 하는 값은 요 값입니다. 이 값에 또 위에 구한 것들을 대입해서 계산하면 다음과 같이 얻을 수 있고 r제곱이 9분의 52이므로 정답은 마이너스 3분의 2입니다. 다음 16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사각형 ABCD가 한 원에 접하고 AB의 길이는 4, AD의 길이는 5, BD의 길이는 루트 33입니다. 삼각형 BCD의 넓이가 2루트 6이라고 했으므로 각 BCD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면 삼각형 BCD의 넓이는 다음처럼 구해지는데 이 값이 2루트 6입니다. 각 BCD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면 각 BAD의 크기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고 삼각형 ABC에서 코사인 법칙을 쓰면 다음 식을 쓸 수 있습니다. 요건 이렇게 정리가 돼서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5분의 1이 됩니다. 따라서 세타가 한 각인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가 5이면 밑변의 길이는 1이 됩니다. 코사인 세타 값이 음수이므로 세타는 둔각입니다. 이 직각삼각형에서 높이는 루트 24가 돼서 사인 세타는 5분의 루트 24가 됩니다. 세타가 2사분면 각일 때 사인은 양의 값을 갖습니다. 그래서 사인 세타는 그대로 5분의 루트 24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이 값을 위식에 대입하면 선분 BC의 길이와 선분 CD의 길이의 곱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0입니다. 다음 17번입니다. Y는 마이너스 로그 3의 x 플러스 4와 y는 3의 마이너스 x 플러스 4제곱 이 두 함수가 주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함수를 변형하면 다음과 같이 구해지므로 주어진 두 함수는 서로 역함수 관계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두 함수의 그래프는 y equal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요 길이를 a라고 하고 요 길이를 b라고 합시다. 그러면 선분 AD의 길이는 2b가 되고 선분 BC의 길이는 2a가 돼서 2b-2a는 4루트 2가 됩니다. 문제에 선분 AD의 길이 빼기 선분 BC의 길이는 4루트 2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b-a는 2루트 2가 됩니다. 즉, 선분 CD의 길이는 2루트 2가 됩니다. 이것으로부터 선분 CD를 빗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의 높이는 2, 밑변의 길이는 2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점 C의 x좌표를 t라고 하면 점 D의 x좌표는 t 플러스 2가 되고 점 C의 좌표는 t, 3의 마이너스 t 플러스 4제곱으로 쓸 수 있고 점 D의 좌표는 다음처럼 쓸 수 있습니다. 점 C의 y좌표에서 2만큼 빼면 점 D의 y좌표가 되므로 다음 식을 쓸 수 있고 여기서 3의 t제곱은 36, 즉 t를 구할 수 있습니다. 한편 점 C는 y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k라는 직선 위의 점이므로 이런 식을 쓸 수 있고 t가 2 플러스 2 로그 3의 2고 3의 t제곱은 36이므로 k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 4분의 17 플러스 2 로그 3의 2가 됩니다. 다음 18번입니다. 주어진 부등식은 다음처럼 쓸 수 있습니다. sin x의 그래프는 빨간색 그래프이고 y equal 마이너스 코사인 x의 그래프는 파란색 그래프입니다. X가 8분의 파이일 때 마이너스 코사인 x의 함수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sin x가 마이너스 코사인 8분의 x보다 작은 범위는 이 부분, 이 부분인데 이런 범위가 왼쪽에서만 나와야 됩니다. 즉, 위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x값의 범위가 다음 범위만 되도록 k의 최대값을 구하는 건데, 그러면 x의 범위를 마이너스 파이서부터 여기까지만 한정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지점의 x좌표는 2분의 3파이에서 8분의 파이만큼 뒤로 간 8분의 11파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k의 최대값은 8분의 11파이입니다. 다음 19번입니다. 점 B의 좌표는 0,4입니다. 따라서 점 A의 좌표는 다음처럼 구해지고, 이 점의 y좌표가 k일 때 점 D의 x좌표는 1-로그 4의 k가 됩니다. 한편 선분 AB의 길이는 다음과 같으므로 점 C의 x좌표는 1-로그 4의 k에 로그 A의 4-1을 더한 다음처럼 구해지고, 이걸 정리하면 점 C의 x좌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점 C는 y equal A의 1-x제곱 위의 점이고, 점 C의 x좌표가 로그 A의 4 마이너스 로그 4의 k일 때 y좌표가 k이므로 이런 식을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다음 식을 얻을 수 있고, 이 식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a가 4이거나 k가 4분의 1이면 되는데 a는 1에서부터 4 사이의 수이므로 a는 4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k는 4분의 1이 됩니다. 다음 사각형 ADCB의 넓이가 2분의 15라고 했습니다. 이 넓이는 선분 AB의 길이 곱하기 높이 4분의 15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 값이 2분의 15입니다. 여기서 A를 구할 수 있습니다. 구하고자 하는 값은 4ak고 여기에 구한 것들을 모두 대입해서 계산하면 정답은 2의 3분의 2제곱이 되겠습니다. 다음 20번입니다. 반원의 반지름은 1입니다. 그래서 선분 AO의 길이, CO의 길이, OE의 길이, OB의 길이는 모두 1입니다. 선분 DE의 길이와 선분 EB의 길이가 같다고 했고, 선분 CD의 길이 대 선분 DE의 길이의 비율이 1대 루트 2입니다. 그래서 선분 CD의 길이를 K라고 하면 선분 DE의 길이는 루트 2K가 되고, 선분 EB의 길이는 선분 DE의 길이와 같으므로 선분 EB의 길이도 루트 2K가 됩니다. 이제 C와 E를 연결하면 삼각형 COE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돼서 선분 CE의 길이가 루트 2가 됩니다. 이 반원에서 원 전체를 그리고 이렇게 연결하면 이 각은 각 COE의 원주각이므로 45도가 되고, 이것으로부터 각 CDE의 크기는 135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삼각형 CDE에서 코사인 법칙을 적용하면 다음의 식을 쓸 수 있고, 여기서 K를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선분 EB의 길이는 루트 5분의 2가 됩니다.
각 OBE의 크기를 세타라고 합시다. 구하고자 하는 값은 코사인 세타 값이고 삼각형 OBE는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1 코사인 세타는 루트 5분의 1이 돼서 코사인 세타는 5분의 루트 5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다음 21번입니다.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함수 fx equal 3의 x제곱 마이너스 n과 이 함수의 역함수의 그래프가 만나는 두 점의 x좌표 중 큰 값을 gn이라고 합니다. 함수 f와 이 함수의 역함수가 만나는 점의 좌표는 함수 f와 y equal x가 만나는 점과 같습니다. 그래서 좌표 평면에 fx의 그래프와 y equal x의 그래프를 그립니다. 먼저 n이 2일 때 fx는 3의 x제곱 마이너스 2가 되고 이때는 x가 1일 때 y가 1이므로 요 점을 지나게 됩니다. N이 2인 경우에 함수 f와 y equal x가 만나는 점의 x좌표는 g2가 되고 g2는 그림에서 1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 h2는 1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림에서 2,2는 요점입니다. 만약 n이 3일 때 fx는 3의 x제곱 마이너스 3의 그래프를 그리면 그래프는 다음처럼 그려집니다. 즉 g3은 1에서부터 2 사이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h3을 1로 정의하자고 했습니다. 결과를 살펴보면 h2는 h3과 같으므로 이 부등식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즉 n이 2인 경우는 문제 조건을 만족시키는 n이 아닙니다. 이제 문제 조건을 만족시키는 n을 찾아보겠습니다. N이 9일 때 fx는 3의 x제곱 마이너스 9가 되고 그래프는 다음처럼 그려집니다. 따라서 f2가 0임을 알 수 있습니다. N을 조금 줄여서 n이 7일 때를 생각해보면 fx는 3의 x제곱 마이너스 7이고 이때는 f2가 2가 되므로 fx와 y equal x가 만나는 점의 x좌표가 2가 돼서 g7이 2가 됩니다. 즉 h7이 2가 됨을 의미합니다. 한편 n이 6일 때는 fx는 다음처럼 구해지고 그래프는 그림에서 보라색 그래프처럼 나타납니다. 실제 계산해보면 f1은 마이너스 3이고 f2는 3이므로 함수 fx가 y equal x와 만나는 점의 x좌표 g6은 1에서부터 2 사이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h6은 1로 정의하자고 했습니다. 이 결과를 통해 h6은 h7보다 작음을 알 수 있고, 즉 n이 6일 때는 다음 부등식을 만족하므로 n이 6인 경우가 조건을 만족시키는 n이 되겠습니다.
이런 n들을 더 찾아보겠습니다. N이 27일 때 fx는 3x제곱 마이너스 27로 써지고 f3이 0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fx가 x축과 만나는 점이 아니라 fx가 y equal x와 만나는 점을 찾아야 하므로 n을 좀 작게 해서 이런 fx를 써보면 f3은 3이 돼서 이런 fx는 y equal x와 x equal 3에서 만남을 알 수 있습니다. 즉 g24는 3이 됩니다. 이런 경우 h24는 3이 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N이 23인 경우에 fx는 3의 x제곱 마이너스 23이고 이때 f2는 마이너스 14이고 f3은 4이므로 fx와 y equal x가 만나는 점 g23은 2에서 3 사이가 돼서 h23이 2가 됩니다. 즉 이런 경우에 h23은 h24보다 작아져서 n이 23인 경우에 위 부등식을 만족하게 됩니다. 즉 n이 23인 경우도 문제의 조건을 만족하는 n이 되겠습니다. N이 81인 경우에 fx는 3x제곱 마이너스 81이라서 f4가 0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역시 fx가 y equal x랑 만나는 점을 찾아야 하므로 n이 77일 때를 생각해 봅니다. F4는 4이므로 n이 77일 때 y는 fx와 y equal x가 만나는 점의 x좌표는 4가 됩니다. 즉 g77이 4인 경우에 해당합니다. N이 76일 때는 y는 fx와 y는 x가 만나는 점의 x좌표가 3에서 4 사이에 있으므로 g76은 3 이상 4 미만이 되고 이런 경우에 h76이 3이 됩니다. 따라서 h76은 h77보다 작다가 성립하게 됩니다. 즉 n이 76일 때 문제의 부등식이 성립하므로 n이 76인 경우도 문제의 조건을 만족시키는 n의 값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문제의 조건을 만족시키는 100 이하의 모든 자연수는 6과 23과 76이고 이것들의 합은 105이므로 정답은 2번입니다.